지난 총선 때 자신의 범죄 연루를 암시하는 듯한 비서원의 통화 녹취로 곤욕을 치렀던 안호영 의원이 이번엔 뇌물수수 등의 혐의로 고발됐습니다. 이번에도 한때는 자신과 가까웠던 과거 측근 인사가 고발과 함께 양심 선언을 하면서 또 파장이 일고 있습니다. 이승환 기자가 보도합니다.
김용찬 전 완주군 의원은 안호영 의원이 2017년과 2018년 국토부 산하 공기업 관계자들로부터 명절 떡값을 받았다고 주장했습니다.
2020년
당시 지역위원회 사무국장으로 있던 자신이 한 번에 400만 원씩 두 차례 지역 상품권으로 받아 안 의원에게 보고하고 사용했다는 겁니다.
지역위원회 사무실로 방문한 정원 직원으로부터 상품권을 전달받고 안호영 국회의원에게 보고한 후 안호영 의원의 지시에 따라서 지역 사무실에 배부를 했습니다.
김 전 군의원은 국회 국토교통위원인 안호영 의원이 피감기관에게서 상품권을 받은 건 뇌물수수와 정치자금 부정수수죄를 범한 거라며 검찰에 고발했습니다. 자신이 군의원 당선 무효형을 받았던 4년 전 유사사무소 운영 사건도 당시 선대위 핵심 인사가 주도했고 안 의원이 관계자들에게 허위 진술을 종용해서 자신이 뒤집어 썼다고 주장했습니다. 또 2018년에는 안호영 의원이 자신에게 사무국장을 그만두도록 한 뒤 장애인 기업에게 자신의 채용을 청탁했다는 겁니다. 안 의원은 기자와의 통화에서 금품 수수도 허위 사실 종용도 사실이 아닌 개인적인 주장일 뿐이라고 반박했습니다.
관련된 사람들이 다 이미 처벌받아갖고 재판까지 기소가 돼서 재판이 다 확정됐는데 그거는 그분이 이제 일방적인 얘기죠.
지목된 공기업도 상품권을 전달한 사실을 부인했습니다. 안 의원은 김 전 군의원이 이번 총선에서 경쟁 후보를 지원한 사실을 언급하며 허위 사실과 명예훼손에 엄중히 대응하겠다고 밝혔습니다. 하지만 김 전 군의원은 안호영 의원 측의 반응에 따라 추가 폭로를 하겠다고 맞서고 있습니다. 총선 때 안 의원의 범죄 연루를 암시하는 비서관의 음성이 공개된 데 이어 이번에는 본인이 고발까지 되면서 안호영 의원을 둘러싼 잡음이 더욱 확산되고 있습니다. JTV 뉴스 이승환입니다.